가지고 고구마가 잘 익었네요. 엄청 잘 익었어요. 맛있어. 이게 와. 잘 쪄졌죠? 그냥 먹어도 간이 맞아요. 고구마 한번 먹어. 계란 한번 먹고. 또, 또, 또. 두 개 다 맛있어. 동치미와 고구마 한 스푼에 동치미를 얹어. 역시 국물 한번 떠먹고.
허브소금, 통후추 소금, 울금소금이 있는데요. 허브 소금이나 통후추 소금은 천일염인데 비슷해요. 맛이 그냥 그 맛이에요. 통후추 맛이고 허브 맛이고. 근데 울금 천일염을 역시 탱글탱글 울금 천일염을 찍어 먹잖아요. 그러면 새우깡. 특히 하얀 자를 먹으면은 더 새우깡을 먹는 느낌 있잖아요. 이거 술을 부릅니다. 술을.